청소년이 희망이다. 한국청소년정책연구원 학업중단 예방 및 대안교육지원센터 꿈지락. 저희 센터는 학업 중단을 예방하고 대안교육을 지원하기 위한 종합적인 기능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대안교실 모니터링을 통해 우수사례 발굴 및 보급, 확산을 위해 노력하며 대안교육 위탁교육기관 실태 조사를 통해 양질의 대안교육을 제공하기 위한 토대 및 관련 정책 수립을 위한 기초자료를 수집합니다. 청소년의 학업 중단 사유에 관한 심층적인 파악을 토대로 학업 중단 예방 정책과 지원 방안에 대한 개선안을 마련합니다. 조사와 더불어 교육기관에 대한 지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포럼을 통해 현장 교사들의 네트워크를 활성화시키며 시도교육청 담당자들 간의 워크숍을 통해 사업 추진 현황 및 노하우를 공유하는 긴밀한 협조 체계를 구축하여 효과적인 현장 지원 방안을 모색합니다. 민간위탁형 공립대안학교 설립 추진에 필요한 사항과 추진 현황을 파악하고 개교학교 점검을 통해 필요한 지원을 할 것입니다. 또한 기존 진행 중인 원격 연수 프로그램을 활성화하고 이를 최신화하기 위해 프로그램 개발을 병행합니다. 대안학교 관리 및 담당자의 역량 강화를 위한 워크숍 진행과 담당자들 간의 네트워크 구축을 통해 대안교육 활성화를 위한 우수 사례와 성과 및 정보를 공유할 수 있도록 합니다. 미인가 대안교육 시설을 위한 지원도 함께 진행하여 담당자 역량 강화, 전문성 제고를 위한 노력을 멈추지 않고 담당자들 간의 상호 교류의 장을 마련하여 네트워크 형성의 토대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초중등 꿈지락 프로그램의 확산을 도모하고 프로그램에 대한 교사의 이해도 및 적용 능력 향상을 위해 워크숍을 진행합니다. 학업 중단 예방 및 대안교육 지원 정책의 활성화를 위한 홍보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정책에 대한 홍보물을 제작, 배포하고 있으며 학업 중단 예방 우수 사례를 발굴, 공유하여 학업 중단 예방 대책의 내실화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또한 박람회 부스 운영을 통해 다양한 정보와 체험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으며 최신 자료를 꿈지락 홈페이지에 업로드하는 등 더 많은 이들에게 학업 중단 예방 및 대안교육 정책을 알릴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청소년들의 학업 중단을 예방하고 다양한 방식의 대안교육을 통해 청소년들이 저마다의 꿈을 가질 수 있도록 한국청소년정책연구원 학업중단 예방 및 대안교육지원센터 꿈지락이 적극 지원하겠습니다.